미국 주식이 언제까지나 오를 거는 아니거든요. QQQ, S&P 500 그런 거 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언제 꺾일지도 우리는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를 때는 단물을 빼먹고 추세가 전환되면은 인버스로도 꿀꺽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 봤습니다. Quant 회사들 대표들 다 알아. 니들 투자 안 하는 거. 우리는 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미국 주식이 오를 때는 좋은데 깨지면 우리도 깨지는 거죠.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주식이 박살나도 돈 벌 수 있는 전략을 우리가 개발했어요. 우리는 퀀터스를 의미하는 겁니다. 기존 전략들 다 별로야. 우리가 또 직접 전략을 개발했습니다. 동적 자산 배분, 이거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은 원칙은 사실 딱 두 개입니다. 장이 최근에 좋으면 가장 잘 나가는 공격 자산 또는 공격 자산들에 집중 투자를 한다. 그리고 장이 최근에 좀 안 좋으면은 보통 우리는 지금까지는 돈을 빼가지고 현금으로 들고 있었는데 좀 더 공격적으로 숏도 좀 해보자라는 것이 이번 전략의 큰 변화입니다. 본격적인 롱 숏 전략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장이 좋으면은 계속 시장을 보유하면서 돈을 벌고, 그리고 시장이 안 좋으면은 숏을 해가지고 추가 수익을 내자, 뭐 이런 전략입니다. 이제는 아주 심플한 전략을 만들었어요. 이해하기도 너무 쉽습니다. 일단 상승 추세에서는요, 우리는 그냥 QQQ를 매수합니다. 나스닥 100 QQQ 잘 아시죠? 모르는 사람 없죠, 이거. 이게 모르는 간첩이잖아. 그쵸? 상승 추세는 우린 나스닥으로 같이 갑니다. 자, 그런데 하락 추세가 오면요, 우리는 디폴트는 50대 50으로 투자를 하는데 50%는 바로 이 상품 SPMO, 그러니까 S&P 500 모멘텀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S&P 500 중에서도 수익률이 최근에 좋았던 그런 ETF에 투자를 하고, 나머지 50%는 나스닥 한 배 inverse ETF인 PSQ에 투자하게 됩니다. 일단 상승장에서는 무적의 나스닥으로 벌면 되고요. 하락장에서는 보통 S&P 500이 빠지는 것보다 나스닥이 좀 더 빠집니다. 이렇게 될 경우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죠. 예를 들면은 S&P 모멘텀주가 20% 하락했는데 나스닥이 30% 하락했다라고 하면은 우린 여기서 20% 깨지겠지만 나스닥에서 30% 벌겠죠. 우리가 인버스를 들어갔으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20 플러스 30, 그래서 총 10%를 번다. 이런 전략입니다. 그리고 원하시면은 지금 이게 50대 50으로 되어 있는데 각 ETF 비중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퀀터스에서 이 전략을 만들어 놨는데 여러 개의 파라미터는 여러분이 직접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상승 하락 추세를 어떻게 파악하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왜냐면 우리는 상승 추세에서는 나스닥을 타고 하락 추세에서는 PSQ와 SPMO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그럼 무슨 기준으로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인가, 이게 중요할 겁니다. 나스닥 100 지수에 통계적으로 인과성이 존재한다고 판단되는 지표 기반으로 추세 강도를 파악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기존 손매매 전략들은 한 개 또는 두 개 지표 이상을 고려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비슷한 전략을 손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최근 1년 동안에 나스닥이 올랐냐 하면은 상승 추세, 아니면 최근 1년 동안에 나스닥이 떨어졌다라고 하면 하락 추세. 그러면은 상승 추세면 QQQ 보유, 하락 추세면은 SPMO와 PSQ 보유, 이런 식으로 좀 원시적으로 전략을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전략 같은 경우는 딱 한 개 지표만 쓰기 때문에 좀 정확하지가 않죠. 이 지표가 기똥차게 잘 먹힐 순간도 있지만 별로 안 먹히는 그런 구간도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무조건 여러 개 지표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좋아요. 그냥 최근 1년 수익률뿐만이 아니라 뭐 최근 6개월, 최근 3개월, 최근 한 달 수익률도 한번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가격 팩터가 아니라 매크로 지표 같은 것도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나스닥의 선행 지표라고 뭐 추정이 되는 반도체 지표를 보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지표를 고려해가지고 비중을 내가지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 전략이 뭐 예를 들면 10개 팩터를 본다라고 하면은 한 개 팩터가 꺾였어. 그러면은 10%는 이제 하락 추세로 들어갔다고 가정하는 거고, 10개 팩터 중에서 6개 팩터가 꺾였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40% 롱, 60% 숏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지표를 보면 타임 프레임도 여러 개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뭐 예컨대 일봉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든지 또는 시간봉, 주봉 이런 걸로 여러 개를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 전략으로 쪼개면은 과최적화의 위험이 훨씬 더 사라지고, 네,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MDD를 줄이고 그런 요소들도 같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의 변동성을 고려해 가지고 우리가 매수 매도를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스닥이 오른다. 그럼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가? 근데 이 정도 오르는 거는 원래 변동성 내에 들어가 있어. 이거는 많이 올랐다고 볼 수가 없어. 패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또는 변동성이 근데 매우 작다 하면은 5% 올랐어? 야, 최근 변동성 치고는 많이 올랐네. 자, 매수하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매수 매도할 때 변동성을 같이 고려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사람이 전반적으로 잘 못합니다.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해서 변동성을 유의미하게 돌파했을 경우면 매수와 매도를 하기 때문에 거래 비용을 최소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거를 자동으로 돌릴 수 있는 것이 최고겠죠. 이걸 손으로 한다면은 할 수가 없어요. 너무 귀찮고 짜증나고 죽습니다. 이거 못합니다. 그래서 동적자산 배분 전략들이 손매매 전략들이 기껏해야 한 달에 한 번 매수 매도 이런 전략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요 전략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수 매도가 가능하고 좀 더 빨리 시장에 대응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손으로 못합니다. 무조건 자동 매매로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전략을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퀀터스 가가지고. 자, 이 퀀터스에 들어가면은 로그인 했다고 치면은 여긴 주식 쪽에 실전 투자라는 것이 있거든요. 참고로 여러분, 전 실제로 퀀터스를 통해서 많은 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Skin in the game 매우 중요하죠. 저는 기본적으로 내 돈을 넣지 않는 전략 따위는 홍보하지 않습니다. 자, 이 전략에 보면은 여기 지금 요 전략은 내가 이미 하고 있고요. 동적 자산 배분 전략 이건 내가 하고 있고요. 이미 요번에 최근에 생긴 전략이 바로 이 지수 롱 숏 동적 자산 배분 전략, 제가 소개한 이 전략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뭐가 있는지. 자, 전략을 상세히 보면은 뭐 이렇게 나오고 상단 하단 밴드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돌파하면은 매수, 밑으로 꼬꾸라지면은 매도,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뭐 볼린저 밴드와 켈트너 밴드인가 뭐 이런 밴드를 써가지고 이제 변동성을 측정해가지고 매수 매도를 이제 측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면은 수익성 추세 추적 양방향 전략, 그러니까 뭐 롱 숏으로 가는 전략이고 채널 모멘텀으로 동적자산 배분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실시간 모멘텀 변동성 팩터 분석을 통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해가지고 수익 기회를 극대화한다. 체계적인 포지션 sizing과 진입 퇴출 전략으로 수익 극대화. 한마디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한다는 거죠. 다차원적 리스크 분석과 동적 헤지 전략으로 하방 위험 최소화. 그러니까 가격이 빠지기 시작하면은 우리는 QQQ를 좀 이제 상당 부분 팔고 도망가고 이제 다시 SPM1, PSQ로 전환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실적이겠죠. 이 전략을 우리가 실천을 했다면요, 어느 정도 벌 수 있었냐? 연복리 수익이 40%였고요. MDD가 22%입니다. 그래서 MDD가 아주 낮다고는 볼 수가 없는데, 근데 S&P 500이 그 연평균 수익이 17%예요. 2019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MDD가 34%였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게 S&P 500이고요. 그리고 요 주황색이 이 롱 숏 전략의 수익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전략이 안 깨지는가? 여기 깨지는 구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깨지는 구간이 나오긴 나오고요. 자, 근데 그러면 수익을 보시면은 2022년에도 돈을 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때 장이 많이 빠졌지만 S&P 500이 빠지는 것보다 나스닥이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그 나머지 상승장 19, 20, 21, 23, 24년에는 돈을 신나게 벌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전략이 리스크가 없는가? 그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한 달에 8%, 9% 깨지는 달도 분명히 나오니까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19년 5월, 20년 9월, 21년 9월, 그리고 20년 2월 코로나 때도 별로 안 좋았고, 그리고 24년 4월 이렇게 깨진 구간이 분명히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보시면요. 이게 이제 19년에는 장이 좋았으니까 나스닥과 엇비슷하게 수익이 냈겠지. 코로나 때는 이제 빠지다가 이제 숏 포지션들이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좀 덜 빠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S&P 500보다 좀 덜 빠졌고요. 그리고 이제 21년에 신나게 돈을 벌다가 이제 그 22년에, 그러니까 이때 보면은 22년에 S&P 500이 이렇게 빠지는데 여기는 숏 포지션이 가동이 돼가지고 이렇게 잘 버틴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다시 23년, 24년 상승장이 오니까 얘도 신나게 돈을 벌더라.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전략이에요. 이런 전략. 월별 수익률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거는 제가 이 비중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맞춤 투자를 하면요, 뭐 이런 거지. 야, 나는 SPM5 따위 필요 없어. 흥! 하면서 fuck you 필요 없고, 나는 말이야 하락 추세가 오면은 무조건 100% PSQ로 갈 거야. 자, 한마디로 나는 롱 포지션이면 나스닥, 그리고 숏 포지션이면 무조건 인버스 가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 가면은 이제 얘가 backtest 수익률 이런 게 좀 바뀌어요. 보면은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다면 우리가 2022년에도 12%를 벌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왜냐면은 우리가 2022년에 SPMO, 그러니까 S&P 500 long을 안 하고 그냥 거의 무조건 나스닥 숏으로 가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전략을 이렇게 했다면은 19, 20년 많이 벌고 11년 좀 덜 벌었는데 벌긴 벌었고 22년, 안타까운 22년에도 돈을 벌고 23, 4년에도 돈을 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좋으면 나스닥, 시장이 안 좋으면 인버스, 나스닥 인버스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전략도 가능하다 이거죠. 이 전략이 여러분이 자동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 이 전략 좋다 호호 하면은 투자하기 이제 누르면은 여기 계좌를 하나 선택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계좌를 3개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계좌를 우리가 최대 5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제가 네 번째 계좌를 만드는 거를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이 전략에 이제 한 1월부터 투자를 하게 될 것 같고요. 1월 말에 제 계좌 까기 할 때 그때 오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PPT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자 계좌를 선택하고 여기 보면은 이제 매뉴얼 같은 거 있기 때문에 이 매뉴얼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한국투자증권의 계좌를 만드셔야 하고요. 전략 하나에 계좌가 하나가 필요한데 다시 한번 복습하면은 2019년부터 보면 22년 하락장에도 수익이 난다. 그리고 상승 하락장 변곡점에는 손실이 발생한다. 그래서 MDD가 20% 넘어간다. 그래도 6년 동안 backtest 수익률이 연봉이 40% 이상, 매우 고무적이다. 상승장에서는 나스닥과 함께 하락장에서는 인버스로 방어, 그래서 방어 이상의 수익이 난다 이런 거죠. 그래서 50대 50으로 해도 22년 1.3% 벌었고요. 그냥 아예 남자답게 그 나스닥 롱, 나스닥 숏하는 전략으로 했어도 22년에 12%를 벌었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quant 투자자는 세 부류로 나뉩니다. 퀀터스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이렇게 나뉘죠. 모든 거 내가 다 만들고 할래. 직접 backtest로 하고 전략을 만들고 내가 만든 전략으로 투자를 할래 하시면은 그거 하시면 되고요. 그건 극소수일 겁니다. 그리고 quant는 진리인데 훌륭한 전략은 내가 못 만들겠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프라임 전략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340번 영상에 한 전략을 제가 소개해드렸고요. 이번 나온 전략이 두 번째 전략인데 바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하는 전략입니다. 우린 디폴트 팩터를 제공하고 유저가 몇몇 팩터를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죠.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SPMO 그리고 PSQ의 비중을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걸 하려면은 프리미엄 패키지를 사고 프라임 전략을 가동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하려면은 이제 퀀터스에서 그 뭐야 사용권 구매를 할 때 프리미엄 패키지 이거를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제 실전 그 패키지 요게 좋은 것 같아. 아니면은 패키지 싫으면은 그러니까 이거만 하든지 프리미엄 1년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 실전 투자 쪽으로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 화면에 도달하는데 실전 투자 전략, 프라임 전략 어쩌고 저쩌고 여기서 지수 롱 숏 전략 이거를 투자를 한다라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1인 운용이라는 거는 사실 모르겠고 내가 돈 줄 테니까 네가 굴려 이런 게 있는데, 네, 저희가 이거를 전통자산에서 한국에서 할 수가 없고요. 우리가 라이선스가 없기 때문에 코인 쪽에선 조만간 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안 하고 있는데 조만간 하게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약. 저도 이 전략을 쓰려고 하는데 지금 퀀터스에 제가 보기에는 큰 단점이 하나 있죠. 프라임 전략 하나 쓸 때마다 한투 계좌 한 개를 새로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퀀터스에서 최대 5개 계좌까지 제공을 해주는데 퀀터스 애들이 지금 완전히 미쳐가지고 거의 지금 매달 전략을 한두 개 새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완전 득도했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계속 전략을 뽑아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려는 것이 이 여러 개의 전략을 한투 계좌 한 개에서 돌리게 만드는 거, 이거를 우리가 구현해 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거를 아주 신속하게 만들어 내겠습니다. 제가 이재민 대표님을 계속 쪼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한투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 가입할 때는 수수료가 굉장히 싼 계좌를 우리한테 주거든요. 두 번째 계좌부터는 수수료가 이제 많이 들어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모든 것을 한 개 계좌에 몰아가지고 자산 배분도 그렇고 프라임 전략도 그렇고 내가 만든 전략도 그렇고 이런 걸 사실 전부 다 하나의 한투 계좌 사게 되면 가장 좋거든요. 네, 우리가 이거를 신속히 만들어 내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전략은요. 그치. 그래서 내가 지금 한투 계좌가 3개가 있는데 네 번째 계좌를 만들 걸 까먹어가지고 당장 이 전략을 제가 쓸 수가 없는데, 제가 좀 바쁘거든요, 요즘. 그래서 12월 말 1월 초에 계좌를 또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이 롱 숏 전략을 쓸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퀀터스 계좌가 4개가 생기는데 저도 지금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빨리 이거 한 계좌 통합해, 통합해, 통합해 하고 제가 계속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이 미국 주식이 언제까지나 오를 거는 아니거든요. QQQ, S&P 500 그런 거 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언제 꺾일지도 우리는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를 때는 단물을 빼먹고 추세가 전환되면은 인버스로도 꿀꺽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 봤습니다. 이 추세의 반전, 이제 사람이 파악할 수도 있으나 우리가 기계적으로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냥 quant 전략에 맡기는 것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추세 반전이 오기 전에는 롱, 추세 반전이 오면 숏 이렇게 들어가는 게 돈을 버는 방법이잖아요. 네, 롱 숏 전략의 매력은 장이 오르던 내리던 이제 버는 전략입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봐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아주 심플하잖아. 그냥 롱이면 나스닥, 숏이면은 S&P 500과 나스닥 인버스 50대 50을 믹스하기, 또는 S&P 500 모멘텀도 싫으면은 까짓 거 그냥 그 시장이 좋을 때는 나스닥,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나스닥 인버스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 퀀터스 임직원들은 우리가 만든 전략에 직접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Skin in the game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다른 quant 회사들 대표들 다 알아, 니들 투자 안 하는 거. <laughs> 우리는 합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작은 금액은 아니잖아요. 내가 코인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10억을 갖다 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전략이 매월 매년 계속 돈을 번다. 이건 우리가 장담을 못 하는데 어쨌든 우리 돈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롱 숏 전략, 장이 오르던 내리던 돈을 벌 수 있는 전략 이번에 살펴봤고요. 네, 이거를 안 하시면은 당신이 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퀀터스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유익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